2007년 2월 월스트리트 역사상 최대 규모의 부동산 거래가 성사됩니다. 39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50조 원에 달하는 천문학적 금액이죠. 거래의 주인공은 샘 젤, 미국 최대 부동산 제국을 일군 남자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호황일 때 왜 그는 모든 걸 팔아치운 걸까요? 그가 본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은 유대인 난민 출신에서 미국 부동산 제왕으로 올라선 샘 젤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1939년 9월, 나치 독일과 소련이 폴란드 분할 조약에 서명합니다. 폴란드에 살던 유대인 베르나르드 젤은 즉시 상황을 파악하죠. 이건 폴란드를 나눠 먹겠다는 선전포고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는 기차에 타고 있다가 황급히 내려 집으로 달려가 아내를 깨웁니다. 그들은 폴란드를 빠져나가는 마지막 기차에 몸을 싣습니다. 나치가 철도를 폭격하기 불과 며칠 전이었죠. 그때 샘의 어머니는 이미 임신 중이었습니다. 1941년 5월 18일 젤 가족은 거의 무일푼 상태로 미국 땅을 밟았고 그로부터 900일 뒤인 9월 28일 샘 젤이 태어납니다. 문자 그대로 도망치는 와중에 태어난 아이였습니다. 베르나르드 젤은 새로운 땅에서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 무슨 일이든 했습니다. 그의 노력은 결실을 맺었죠. 샘이 12살이 되었을 때 아버지는 성공적인 보석 사업을 일궈냈고 가족은 일리노이주 하이랜드 파크의 중산층 동네로 이사합니다. 하지만 샘 젤은 평범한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그에겐 남다른 사업 감각이 있었죠. 첫 사업 아이템은 플레이보이 잡지였습니다. 당시 교외 지역에선 구하기 어려운 물건이었거든요. 샘은 시내까지 가서 50센트의 잡지를 사다가 친구에게 3달러에 팔았습니다. 무려 6배 수익이죠. 그때 처음으로 수요와 공급을 진짜로 이해했어요. 무한한 수요가 있다면 돈을 벌 수 있다는 걸 알았죠. 그는 플레이보이 수입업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학교 성적은 평범했습니다. 형제들은 모두 우등생이었는데 샘만 뒤처졌죠. 특히 아버지는 실망했습니다. 샘은 자신이 다른 곳에서 성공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해야 했습니다. 그때 한 부동산 개발업자가 15가구짜리 학생 아파트를 짓고 있었습니다. 샘은 즉시 기회를 포착했죠. 우린 아파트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전혀 몰랐어요. 그냥 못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죠. 그는 간단한 제안서를 만들어 건물주를 찾아갑니다. 놀랍게도 경험도 없는 대학생에게 건물주는 관리를 맡깁니다. 샘 젤은 다른 부동산 관리자들이 모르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고객이 누구인지를요. 학생이었던 그는 젊은이들이 원하는 게 뭔지 정확히 알았죠. 그는 친구와 함께 아파트 인테리어를 완전히 바꿨습니다. 오래된 가구를 치우고 스칸디나비아풍의 깔끔하고 모던한 디자인으로 채웠죠. 젊은 세대에게 인기 있는 스타일이었습니다. 대성공이었습니다. 학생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났고 같은 건물주가 지은 건물 두 채를 더 맡깁니다.
대학 졸업할 무렵 샘은 이미 안정적인 수입을 올리고 있었죠. 하지만 그는 알았습니다. 이 정도 돈으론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는 걸요. 직접 건물을 사야 했습니다. 로스쿨에 간 이유는 변호사가 되고 싶어서가 아니었어요. 학위만 있으면 사업이 실패해도 변호사로 먹고 살 수 있잖아요. 샘은 부모에게 의무감도 느꼈습니다. 미시간 로스쿨에 입학했지만 수업은 지루하기 짝이 없었죠. 하지만 그는 알았습니다. 진짜 자유를 얻으려면 경제적으로 독립해야 한다는 걸요. 그리고 그러려면 수익을 만들어내는 부동산이 필요했습니다. 아파트 관리로 모은 돈과 은행 대출로 그는 19,500달러짜리 건물을 삽니다. 인테리어를 학생 취향으로 바꾸자 임대료가 2배로 뛰었죠. 몇 달 뒤 모은 임대료는 다음 건물 계약금이 됩니다. 로스쿨 2학년이 되었을 때 샘 젤은 이미 3채 이상의 건물을 소유하고 있었고 이스턴 미시간 대학교의 관리 계약까지 따냈습니다. 1966년 졸업할 때 그의 나이는 24살, 계좌엔 25만 달러가 있었고 그의 수입은 15만 달러였습니다. 2016년 기준으로 환산하면 연봉이 110만 달러에 달했죠. 하지만 샘 젤은 여전히 변호사가 되기로 합니다. 부동산은 부업으로 하면서요. 나치를 피해 도망친 부모는 극도로 위험을 회피하는 성향을 샘에게 물려줬습니다. 변호사라는 안정적인 직업은 부동산 사업이 실패할 경우를 대비한 보험이었죠. 완벽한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로스쿨을 졸업한 샘 젤은 시카고의 모든 로펌에 지원서를 넣습니다. 그의 화려한 부동산 경력이 최고의 로펌에서 일자리를 얻는 데 도움이 될 거라 믿었죠. 이력서에 제가 시작한 모든 사업과 성과를 적었어요. 학점과 함께요. 그런데 44번 인터뷰를 받는데 43번 거절당했습니다. 상위 25% 안에 드는 성적인데도 말이죠. 마침내 한 로펌 대표가 솔직하게 말합니다. 자네 같은 사람은 절대 안 뽑아. 3개월도 안 돼서 나가서 부동산 사업할 게 뻔하거든. 그 말이 맞았습니다. 결국 가족 인맥으로 겨우 일자리를 구했지만 샘은 딱 4일 만에 그만둡니다. 큰 그림을 보는 사람이 세세한 디테일에 목매는 변호사 일을 할 순 없었죠. 그는 부동산에 전념하기로 결심합니다. 하지만 샘 젤은 혼자 위험을 감수하지 않았습니다. 사업에서 성공하려면 규모를 키워야 했고 그건 다른 사람의 돈을 활용하는 걸 의미했죠. 대학가 부동산으로 꽤 성공을 거둔 그는 리서치를 시작합니다. 미국 전역의 작은 도시에 있는 대학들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걸 발견하죠. 1966년 그는 아버지를 포함한 20명의 부유한 투자자들로부터 자금을 모읍니다. 첫 건물은 톨레도 대학교 옆 99가구짜리 대형 아파트였습니다. 100만 달러 투자였죠. 그는 최악의 경우 8% 수익률을 예상했지만 최선의 경우엔 19%였습니다.
마을에서 몇 안 되는 아파트 건물 중 하나를 살 수 있었어요. 경쟁자가 없었죠. 인테리어를 젊은이들 취향으로 바꾸고 임대료를 올리자 즉시 현금이 흘러들어왔습니다. 1년 만에 20% 수익을 냈죠. 투자자들은 감명받아 더 큰 수표를 끊어줍니다. 1971년까지 샘 젤은 지역 부동산계에 떠오르는 스타가 됩니다. 30살에 이미 백만장자였죠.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로스앤젤레스의 브로드웨이 플라자를 1,000만 달러에 삽니다. 투자 사업의 절반은 자금 조달이에요. 성공적인 투자를 할 때마다 그걸 마케팅 도구로 써서 더 많은 돈을 모았죠. 규모 확대, 그게 금융계 최고 플레이어가 되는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샘 젤은 몰랐습니다. 그의 성공이 그를 표적으로 만들었다는 걸요. 1970년대는 급격한 경제 변화의 시대였습니다. 베트남전 실패와 정치적 혼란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여전히 세계에서 가장 번영하는 경제였죠. 부동산 투자 신탁 리츠의 발명은 혁명이었습니다. 전 세계 자본이 리츠로 몰려들며 전례 없는 붐이 일어났습니다. 변호사를 그만두고 부동산계에 뛰어든 샘 젤은 이 붐을 타고 수억 달러 규모의 포트폴리오를 구축했죠. 하지만 국세청이 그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샘의 매형 로저 베스크는 하버드 출신 변호사로 많은 부동산 거래에서 세무 담당을 맡았습니다. 1970년대 중반 샘은 네바다주 리노에서 고층 호텔을 인수하는 복잡한 거래를 진행 중이었죠. 변호사 출신이지만 디테일에 얽매이기 싫었던 샘은 매형에게 세무를 맡깁니다. 그런데 몇 년 뒤 로저의 로펌이 국세청 조사 대상이 되고 샘과 로저 둘 다 세금 사기 혐의로 기소됩니다. 샘 젤의 부동산 제국이 가장 취약한 순간이었죠. 유죄 판결을 받으면 지난 15년간 쌓아온 모든 걸 잃을 수 있었습니다. 결국 샘은 혐의 없이 풀려나지만 매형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국세청에 기소되었다는 기록은 평생 그를 따라다니게 됩니다. 샘 젤은 맹세합니다. 너무 크고 강력해서 아무도 감히 건드리지 못할 사업을 만들겠다고요. 부동산 사업을 키우려면 더 큰 프로젝트를 위한 자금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국세청과의 마찰로 투자자들은 의구심을 품었죠. 설상가상으로 1970년대 중반 부동산 시장은 포화 상태가 됩니다. 샘 젤은 그때 상상도 못할 결정을 내립니다. 부동산 매입을 완전히 중단한 겁니다. 시장이 과잉 공급 상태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다들 제가 미쳤다고 했어요. 입주율은 여전히 90%가 넘었고 흡수율도 높았고 기업들은 채용 중이었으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제가 이해를 못한다고 했죠. 전 그냥 귀를 닫았어요. 음악이 아직 연주되는 동안 자리를 떴죠. 샘 젤은 대담한 모험가였지만 동시에 실전 경험에서 부동산을 아는 실용적인 투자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를 진짜 차별화한 건 세상과 반대되는 신념을 가질 수 있는 능력이었죠. 부동산 시장이 폭락하자 샘 젤은 즉시 매입에 나섭니다.
부도 직전의 부실 자산을 단돈 1달러 계약금으로 사들였죠. 1974년에서 1977년 사이에 약 40억 달러 규모의 자산을 인수합니다. 과감한 행동과 영리한 금융 설계가 성과를 냈고 투자자들은 다시 그에게 몰려들었습니다. 1980년대 중반까지 샘 젤은 연간 수억 달러를 버는 부동산 투자 강자가 됩니다. 부실 부동산 투자는 천재적인 선택이었습니다. 하지만 샘 젤은 궁금했죠. 나쁜 자산을 되살릴 수 있다면 나쁜 회사도 되살릴 수 있지 않을까? 확인할 방법은 하나뿐이었습니다. 그는 기업 인수 사업에 뛰어듭니다. 1980년대는 기업 사냥꾼들의 시대였습니다. 금리를 내리고 법인세를 낮추자 기업들의 쉬운 돈이 넘쳐났죠. 칼 아이칸을 비롯한 월스트리트 거물들은 기업 인수로 엄청난 부를 축적했습니다. 20년간의 거래 경험으로 샘 젤은 저명한 부동산 투자자가 되었죠. 연간 수억 달러를 만들어내는 포트폴리오를 소유했습니다. 하지만 더 큰 야망이 있었습니다. 부동산에서 이만큼 성공했다면 우린 그냥 좋은 사업가인 거 아닐까? 좋은 사업가라면 부동산에 적용되는 원칙이 다른 걸 사는데도 적용되지 않을까? 기술과 자본은 있었습니다. 필요한 건 기회뿐이었죠. 1983년 샘 젤은 기다리던 기회를 발견합니다. 평생 저는 읽고 정보를 소화하는 데 집중해왔어요. 교육을 많이 받고 최신 정보를 알수록 판단과 위험 평가를 더 잘할 수 있으니까요. 금융은 일한 시간이 아니라 결정의 질로 보상받는 분야입니다. 작은 회사들로 가설을 검증한 뒤 샘 젤은 큰 대기업에 눈을 돌립니다. 1969년 설립된 아이텔은 항공기, 철도 화차, 컨테이너를 소유한 리스 회사였죠. 하지만 초기 성공 후 경영진은 회사 자원을 낭비하기 시작합니다. 호화 파티를 열고 자신들에게 막대한 보너스를 지급했죠. 회사는 1981년 파산했고 1983년 회생했지만 미래는 불투명했습니다. 오랜 부동산 경험으로 샘 젤은 유형 자산을 선호하게 됐고 아이텔은 실물 자산이 많은 회사였습니다. 회사 지분 5%를 산 뒤 이사회 자리를 요청했지만 신참인 그를 아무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죠. 이사회는 거만하게 거절합니다. 샘 젤은 물러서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즉시 지분을 22%까지 늘리고 적대적 인수를 시작하죠. 1년간의 이사회와의 싸움과 위임장 대결 끝에 성공적으로 회사를 장악하고 회장 겸 CEO가 됩니다. 외부인인 샘 젤은 이사회나 주주들에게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자신을 증명할 유일한 방법은 실질적 결과를 내는 것뿐이었죠. CEO로서 첫 임무는 비용 절감이었습니다. 실적 부진 사업부를 팔고 중복을 줄였죠. 간단한 계획이 있었습니다.
회사가 소유한 가장 수익성 높은 사업을 찾아 거기에 베팅하는 거였습니다. 비용을 줄이고 부실 자산을 청산해 5천만 달러의 자본을 모았죠. 주력 사업에 투자할 금액이었습니다. 아이텔의 경쟁력은 철도 화차 사업이었습니다. 1979년 한 해에만 업계는 10만 대가 넘는 화차를 만들었죠. 쉬운 돈에 취한 거품이었습니다. 거품은 1981년 터졌고 같은 기간 미국 화차의 65%가 폐차됐습니다. 수요 측면에선 운송량이 정체됐지만 안정적이었죠. 공급은 급감하고 있었습니다. 언젠가 두 선이 교차할 테고 그때 화차를 가진 사람은 누구든 큰 돈을 벌 거였습니다. 가격 급등을 예상한 샘 젤은 파격적인 할인가에 최대한 많은 화차를 사기로 결론 내립니다. 영리한 움직임이었죠. 할인가에 화차를 확보했기 때문에 경쟁을 압도적으로 이겼고 회사 매출은 즉시 치솟습니다. 대부분의 대기업은 현금이 많으면 다른 회사를 인수합니다. 사업 다각화에 좋은 방법이죠. 하지만 샘은 다른 생각이 있었습니다. 철도 화차 리스 시장을 장악해 큰 돈을 번 샘 젤은 아이텔을 성공적으로 돌려세웠습니다. 하지만 성장 시장은 아니었죠. 샘 젤은 과거 성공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아이텔을 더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려야 했죠. 저에게 항상 다음은 뭐지예요. 대부분의 성공한 사람들을 움직이는 게 그겁니다. 돈에 관한 게 아니에요. 점수를 매기는 방법일 뿐이죠. 성취와 게임에서 이기는 것, 판돈을 높이는 거예요. 나쁜 회사를 돌려세우는 것과 회사를 성장시키는 건 완전히 다른 리더십 스타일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샘은 알았죠. 기본과 논리를 지키면 방법을 찾을 거라고요. 1987년 애넥스터 브라더스라는 배선 케이블 유통회사를 인수합니다. 아이텔의 화차 임대 사업에서 나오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애넥스터 확장에 재투자하죠. 저가 매수 원칙에 어긋나는 위험한 움직임이었지만 성공하면 수년간 돈을 찍어낼 수 있는 유니콘 기업이 될 잠재력이 있었습니다. 대성공이었습니다. 애넥스터는 폭발적으로 성장해 아이텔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사업부가 됩니다. 1992년까지 연간 10억 달러에 가까운 매출을 올리죠. 애넥스터의 성공은 샘 젤에게 화차 사업을 매각해야 한다고 확신시킵니다. 더 나은 자산을 인수하기 위해 자본을 확보하려는 거였죠. 제너럴 모터스에 7만 대의 화차를 팔아 23억 달러를 챙깁니다. 하지만 모든 성공에도 불구하고 샘 젤은 또 상상도 못할 일을 합니다. 1992년 아이텔 CEO 자리에서 물러난 겁니다. 샘 젤을 금융계의 위대한 플레이어로 만드는 가장 큰 강점은 공개시장에 대한 이해입니다. 투자 기회를 찾는 데 탁월하고 더 중요하게는 그에 맞는 자금을 조달하는 데 뛰어나죠. 모두에게 이익이 되지만 자신에게 더 수익성 높은 방식으로 지분을 모으는 대가입니다. 1990년대 샘 젤은 부동산 투자 신탁을 상장시킬 기회를 포착합니다. 시장이나 자산에 대한 가시성이 없었어요. 측정 기준도 없었죠. 중개인들이 모든 카드를 쥐고 있었고 그들은 말하지 않았습니다.
공개 리츠의 단순한 천재성은 벽돌과 시멘트를 투명하고 예측 가능한 유동 자산으로 바꾼다는 겁니다. 미국 최대 부동산 투자자로서 샘 젤은 리츠 협회 이사가 됩니다. 완전히 공개 거래되는 부동산 자산을 만들기 위한 노력이었죠. 1997년 미국 전역 주요 도시의 프리미엄 오피스 빌딩을 모두 인수한 뒤 30억 달러를 추가로 모읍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모두 리츠로 묶었죠. 그가 알지 못했던 건 월스트리트가 살지 여부였습니다. 샘 젤의 리츠가 상장될 때쯤 그건 세계 최대의 부동산 포트폴리오였습니다. 3,200만 평방피트가 넘는 상업용 오피스를 포함했죠. 이 리츠를 매우 매력적인 투자로 만든 건 현금 흐름의 예측 가능성이었어요. 임차인 대부분이 기업들이었고 평균 임대기간이 7년이었죠. 샘 젤은 5.7% 배당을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미국이 주택붐에 진입하면서 이퀴티 오피스 프로퍼티스는 가장 인기 있는 주식 중 하나가 됩니다. 2006년까지 월스트리트의 많은 부유한 회사들이 인수전을 벌이는 표적이 되죠. 샘 젤의 업적을 인정하는 거대한 칭찬이었습니다. 금융계에서 가장 강력한 힘 중 하나로서의 그의 위치를 공식화했죠. 하지만 거물도 실수를 합니다. 샘 젤은 곧 커리어에서 가장 힘든 도전에 직면하게 됩니다. 2006년까지 트리뷴은 159년 된 미디어 대기업으로 시카고 트리뷴, LA 타임스, 여러 뉴스 네트워크를 소유했죠. 인터넷 출현으로 뉴스 산업은 적응하느라 고전 중이었습니다. 사모펀드의 회사를 팔려는 여러 시도 후 트리뷴 이사회는 뜻밖의 매수자에게 눈을 돌립니다. 그레이브 댄서 샘 젤이었죠. 우리가 인수하기 전 7년간 트리뷴의 실적을 봤어요. 그 7년 동안 평균 매출이 연 3%씩 감소했죠. 거래를 검토할 때 우린 앞으로 매년 6% 감소를 가정했습니다. 거래의 위험 대비 보상은 양쪽 다 엄청났어요. 샘 젤은 이 미디어 브랜드들이 장기적 가치를 지니고 있다고 판단합니다. 그의 마법 같은 손길로 이 가치를 끌어낼 수 있을 거라 믿었죠. 그는 회사를 비상장으로 만드는 차입 매수 거래를 제안합니다. 샘 젤의 접근법은 단순했습니다. 중복을 제거해 비용을 줄이고 그 절감액을 성장 기회에 기회주의적으로 투자하는 거였죠. 이 접근법은 전에 통했고 계속 통할 수도 있었습니다. 시장 상황만 그대로였다면요. 트리뷴을 인수한 타이밍은 최악이었습니다. 2008년 초였거든요. 한때 자신을 그레이브 댄서라 불렀던 샘 젤은 부실 자산으로 수익을 냈지만 83억 달러 규모의 트리뷴 매수는 12월 파산으로 끝났습니다. 2008년 주택 위기는 신문 산업 전체를 무릎 꿇렸습니다. 사업들이 고전하자 광고 예산부터 삭감했죠. 오랜 기업 전쟁을 거쳐 샘 젤은 원하는 걸 얻는데 익숙해졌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그보다 강력한 힘과 맞섰죠.
JP 모건에서 6억 5천만 달러 구제 대출을 받았지만 회사는 여전히 살아남기 힘들었습니다. 세상이 크게 변하는 시기였고 샘 젤은 갑자기 9세대의 일원임을 깨달았습니다. 트리뷰 실패는 시장이 가장 똑똑한 사람도 바보로 만들 수 있다는 걸 상기시켰죠. 트리뷰 컴퍼니에서 3억 달러를 잃었어요. 성공했다면 50억을 벌었을 겁니다. 전 그 위험 대비 보상 비율이 마음에 들었어요. 다시 하겠냐고요? 네, 위험 대비 보상 비율이 적절했으니까요. 샘 젤의 시대가 끝났을지 모르지만 80살이 되었을 때도 그는 은퇴를 거부했습니다. 뭐해서 은퇴한다는 거죠? 로펌에서 나온 4일째부터 전 일한 적이 없어요. 샘 젤은 허튼 소리를 하지 않고 반드시 목표를 달성하는 사람입니다. 아마도 9세대 투자자들을 가장 잘 대표하는 인물이죠. 샘 젤의 정상 등극은 1970년대 이후 미국이 누린 번영과 궤를 같이 합니다. 가끔 우리 팀이 저와 논쟁해요. 테이블에 돈을 남기고 간다는 게 믿기지 않는다고요. 하지만 전 모두가 계속 게임하고 싶은 환경을 만들고 싶어요. 기회주의적 자본가로서 샘 젤은 정말로 시장 게임을 누구보다 잘했습니다.